마치 오징어 게임 속의 경기 참가자들처럼 누군가는 죽어야 내가 사는 생존을 위한 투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에서 지방정부를 보고 단체라고 표현한 나라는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예요. 무슨 계모임도 아니고. 싸움 시키시려고 그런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가운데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이재명 후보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잠깐 제 인사말 드리고 토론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 국정의 최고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할 것이며.
마치 오징어 게임 속의 경기 참가자들처럼 누군가는 죽어야 내가 사는 생존을 위한 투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여기 계신 대다 대부분의 좀 저와 비슷한 연배 언론인께서는 이제 고도성장 사회, 매년 경제가 성장하고 월급이 한 해에도 한두 번씩 막 오르고 새로운 직위, 승진의 기회도 많았고 이제 그런 세상을 살았지만 지금의 청년 세대들은 어, 저성장 사회라서 이제 아주 작은 기회를 놓고 누군가는 탈락해야 되는 그런 전쟁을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정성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 영역은 예를 들면 뭐 수도권과 지방의 관계, 지역 간의 관계라면 또 남과 여, 대기업과 중소기업, 또 사용자와 노동자, 뭐 정규직과 비정규직, 온갖 영역에 이 대립과 갈등 요소를 좀 최, 최소화해서 균형을 회복하면 거기서 어, 성장 잠재력이 회복될 수 있다.
평소에 이제 후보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소감, 아, 소신, 이걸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비효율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인구 많은 지역에 에스오씨 건설하는 게 훨씬 더 단기적으로 효율성이 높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본다면 저는 소외된 지역에 더 많은 투자를 해서 수도권 집중을 완화하고 지방 균형 발전을 이뤄내는 게 국가의 장기 발전 전략이 훨씬 더 유용하다라고 보고 저는 우리 국민들이 그 점을 충분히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이전, 이 차 공공기관 이전 말을 해놓고 지금 못하고 있지만 저한테 기회가 주어지면 정말로 빠른 시간 내에 공공기관 지방 이전 해내고 또 지방에 대한 재정 배정에서 더 많은 재정 배정을 해내야 되고 똑같은 에스오씨 투자라면 지방에 훨씬 더 많은 인센티브 지급하고 뭔가 새로운 엄청난 에스오씨를 만들겠다는 공약을 잘 안 합니다. 이번에 이제 대선에 나가면서도 새로 뭘 하겠다라는 거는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인프라 투자를 대대적으로 하겠다라는 이런 전체적인 것 말고 어느 지역에 무슨 시설을 하겠다는 거의 다 제가 공약을 새로 한 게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미 발표되고 진행 중인 것들을 빈말이 아니라 실천하는 게 중요하고, 또 새만금처럼 시작했는데 삼십 년씩 걸리고 이렇게 하지 말고 뭘 시작하면 신속하게 끝낸다. 그래야 고통도 줄이고 어, 예산 재정의 효율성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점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선이 어, 비호감 대선이라는 이런 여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후보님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포지티브 경쟁을 하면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는 정치 세력의 네거티브 전략 때문이다. 요즘 뭐 터무니없는 네거티브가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도 국민들의 일부는 어 저게 일부는 사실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면 제 아들이 무슨 삼수를 해가지고 특별 전형에 공부 못하는 애가 고대를 부정 입학했다. 이거 백 퍼센트 다 거짓말입니다. 어, 제 아내의 의전용으로 뭐 누구를 뽑았다 뭐 이런 황당무계한 일이죠. 어, 다른 선거는 몰라도 대통령 선거는 국가의 운명, 그다음에 각각 개인의 삶을 사실 결정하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비전과 정책은 뭔지, 과연 그 비전과 정책이라는 게 실현 가능한지, 그걸 실행할 능력은 있는지, 빈말이 아니라 진짜 실력이 있다는 점들이 객관적으로 증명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것이어야 되지 않냐 싶어요. 보복 감정을 충족시키는 회고적인 복수혈전이 아니고 국가와 또 우리 국민들의 미래 희망을 만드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좀 창조적인 영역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방분권 개헌에 대한 후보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개헌을 해야 된다고 보지만 실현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기 때문에 전면 개헌 얘기는 제가 잘 안 했던 것이고요. 다만 저는 이런 방식으로 좀 전환하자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혁명적 시기가 아니면 전면 개헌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점차 점진적으로 개헌해 나가자. 합의되는 것부터. 에, 그래서 합의될 수 있는 게 있죠. 그중에 예를 들면 뭐 기본권을 강화한다든지, 이건 누가 반대하겠어요? 반대하기 어렵겠죠. 또 지방자치분권을 강화하자. 전 세계에서 지방정부를 보고 단체라고 표현한 나라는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예요. 무슨 계모임도 아니고. 경기지방자치단체, <laughs> 경기지방자치단체.
이 부울경 메가시티를 제이 수도권과 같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하실 건지 그 구성을 좀 말씀해 주시고요. 부산의 또 가장 큰 현안 중에 하나가 이공삼공 부산 세계 엑스포 유치입니다.
네, 엑스포. 네.
성공을 위한 어떤 지원 방안이 있는지, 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를 어, 원전 밀집 지역이나 원전 안에 저장하는 정부 계획안이 일단 확정이 됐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도 같이 말씀해 주십시오.
지원의 핵심은 인프라 구축일 거다. 근데 인프라의 핵심은 부울경이 따로따로 가지 않도록 이제 한 시간 생활권대로 만드는 것이고, 그건 결국은 이제 육상 교통 수단을 확보하는 거. 뭐 그래서 상당한 비용이 들 텐데요. 그래서 교통 인프라 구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엑스포는 이천삼십 년 부산의 가장 중요한 이벤트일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뭐 전에 발표했던 대로 이제 총리가 주관하는 이제 유치단을 만들어서 유치하자. 그리고 대통령이 직접 유치단에게 설명할 기회를 갖는 방식까지 동원해서라도 어쨌든 유치하자 이런 입장이고요. 음, 그게 아마 부, 부산 북항 재개발하고 매우 연관성이 높은데, 예, 부산 북항 재개발도 계획대로 잘 될 수 있도록 어, 기반시설 지원을 좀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사성 폐기물 문제는 사실은 참 이게 매우 복잡한 문제인데, 현재 짓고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팔십사, 오 년까지, 이천팔십사 년 오 년까지 핵, 핵발전, 원자력 발전을 계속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끊임없이 핵 폐기물이 발생하겠죠. 그런데 핵 폐기물을 다른 동네에 가져간다면 그 동네가 이걸 받아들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저로서도 사실은 뭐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끊임없이 연구를 해보겠지만 정말 뾰족한 새로운 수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산업수도 울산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후보님만의 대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무슨 뭐 천재도 아니고 지금 당면한 그 모든 그 거대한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할, 예, 또 저비용 고효율로 해결할 방법이 있으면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겠죠. 에, 그러나 중, 뭐 심각한 중요한 당면 과제인 것도 분명합니다. 이게 일종의 이제 산업 전환에 당면해가지고 특히 이제 재생에너지 시대로 세계 경제 산업 구조가 재편이 되면 사실 이게 다 경쟁력이 없는 부분이 돼버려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이 이제 전환의 위기 현장인데, 어, 기초과학기술 또는 첨단과학기술 분야에 대한 정부 투자를 대대적으로 늘려야 된다. 어, 그리고 이제 미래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교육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재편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사실 이제 석유화학 분야도 예를 들면 이제 바이오화학 분야로 대대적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새로운 산업 전환 또는 신산업들로 가게 해야 되겠죠. 재생에너지 중에 부유식, 심해, 심해 부유식 해상풍력 산업은 하나의 또 울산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경남 지역, 특히 서부 경남을 위한 중점 공약은 무엇이 있는지.
네. 서부 경남은 대체 뭐 산업 배치로는 뭘 하냐라고 얘기하는데, 결국 그거는 이제 사천, 진주 어, 이쪽 중심으로 에, 거기가 이제 우주 관련 산업 클러스터가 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건 결국은 이제 고흥 쪽의 발사체, 또 이 사천 진주 쪽에 이제 위성체, 위성체 개발, 연구 개발, 또 관련 산업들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재명 대선후보 초청 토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단히 사진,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앞으로.